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 또 인사드립니다. 뭐 궁금한 게 있으신 것 같은데, 뭐가 궁금하신 거예요? 궁금한 거, 알고 싶은 거 뭐 아까 물어보시던데 뭐예요?
네, 선생님, 2019년도에 이제 삼재가 바뀌잖아요.
예.
근데 삼재 중에서도 왜 좋은 삼재가 있고 나쁜 삼재가 있다고 하는데 그 삼재풀이라는 걸 할 경우에 모든 삼재가 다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좋은 얘기네, 그거. 삼재풀이 할 때, 뭐 좋은 삼재가 있고 나쁜 삼재가 있다고 한다. 그런데 그 좋은 삼재가 됐든 나쁜 삼재가 됐든 무조건 다 삼재풀이를 해야 되는 것이냐? 아이, 그거 진짜 좋은, 아주 좋은 질문이다, 그거. 자, 지금 여기 작가님께서 이야기한 것처럼 2019년도에 바뀌는 삼재는 뱀띠, 소띠, 닭띠가 삼재가 이제 들어오는데요. 일단은 삼재라고 해서 이 무당님들 유튜브를 보면 무조건 조심하랴. 그냥 뱀띠, 소띠, 그냥 닭띠 조심해라. 또 내년에 그 돼지띠니까 뭐 용띠 조심해라. 뭐 그냥 띠만 갖고 그냥 뭐 원지살 걸리면 무조건 조심하라고 그냥 때려버리는 그런 <clears throat> 그 무당 유튜브 방송들을 보면은 한심하죠. 참말로. 왜 용띠가 왜 나쁘다고 그렇게 나오는 거야 또? 에? 그냥 원지살 걸렸으니까 그냥 뭐, 그거 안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예. 거기다 또 이제, 응? 뱀띠도 안 좋다고 그러고, 무조건 안 좋다고 하면 안 되죠. 근거를 제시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삼재가 들어오니까 뭐 뱀띠, 소띠, 뭐 닭띠 무조건 조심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근거도 없어. 보면은 근거를 제시를 못하고 그냥 말로만 조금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그냥 몇 분 시간 채우고 끝내는데, 지금 여기 작가님이 물어본 거, 좋은 삼재가 있고 나쁜 삼재가 있다고 하는데 꼭 삼재풀이를 다 해야 되는 것이냐, 그 질문을 하셨는데, 자, 그러면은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여러분 어떻게 아십니까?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어떻게 구별해서 그거를 풀어줄까요? 좋아. 그럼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무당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에?
책받침이요.
책받침에 나온 삼재 갖고는 그 별표, 세모표, 동그라미 두 개 그거 보고 점타 치는 무당들은 피하셔야 돼. 이거 책받침에 이거 동그라미 두 개면 좋고, X면은 흉하고, 그거 보고서 점사 치는 무당들은 공부가 안 된 거야. 그거 다 지워야 돼. 책받침 보고, 무당은 책받침을 그거 보지도 말아야 돼. 그 책받침이 필요 없어요. 그거 뭐냐면은 이거 보여지네. 무당들은 이거 볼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무당은 신점이잖아. 그냥 왔을 때 이거 보지 말고 몇 살이에요? 라든지 이름은 뭐예요? 라든지 그 정도는 물어볼 수 있어. 어디서 오셨어요? 그 정도. 생일이 필요가 없다니까? 이걸 왜 보냐고. 이거 보고 이렇게 하면 그거 무당 신이 없어 이미. 그거는 철학하시는 분이 온 거야. 이거는 왜 보느냐? 이 빨리 나이를 찾고 몇 년생인지 보고 사주팔자를 빨리 뽑기 위해서 이거를 보는 겁니다. 근데 무당들이 이거를 보고 의지하는 거는 여기에 보면은 동그라미, 뭐 X표, 세모표 뭐 이거 다 해놨거든요. 이거 순식간에 이거 보고서 아 동그라미, 아 좋은가 보다. 그리고 X, 아 이거 안 좋다. 이렇게 점을 쳐버리고 이거를 의지해서 점을 치니까 확실한 점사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 책받침 보고 점사 치는 무당들은 안 돼. 근데 무속인 중에서 사주팔자가 같이 공부가 되신 분이 있어. 그런 분들은 뭐 이것도 같이 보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뭐 신통방통하게 신내림이 막 막 신이 싹 실려갖고 막 애기 목소리 내고 신명의 목소리를 내면서 점사를 보는 무당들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이거. 근데 이거 보고서 이제 좋은 삼재네 나쁜 삼재네 이제 구별을 한다고 하는데 아주 위험한 거죠. 이거 갖고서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할 수 없죠. 절대 못해. 그러면은 결국에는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대한민국에 무당이 1000명이라고 하면 그 1000명 중에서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할 수 있는 사람 두세 명밖에 안 될 거려. 그러면 996명, 7명 정도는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도 못해. 뭘로 구별할 건데? 예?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신이 와서 얘 좋은 삼재다. 아이고 애기가 와서 아이고 엄마 저 아줌마 나쁜 삼재야 이렇게 안 알려주거든요. 좋은 삼재 나쁜 삼재까지 안 알려줘. 진짜 신이 와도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안 좋다 좋다 그런 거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좋은 삼재야 여긴 나쁜 삼재야 그런 얘기 안 해주거든요. 뭐 복삼재야 악삼재야 뭐 그런 얘기 안 해줘요. 그런 얘기는 다 무당들이 하는 얘기인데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도 못하고 하는 거예요. 좋은 삼재는 어떻게 구별하느냐? 일단은 진짜 좋은 삼재인지 아닌지는 사주팔자 운 흐름을 봐야죠. 이 사람 사주팔자 8글자 딱 보고 운 흐름이 봤을 때 아, 대운이 들어있구나. 대운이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번에 2019년도가 기해년입니다. 기해년. 그럼 기해년에 그 기자가 기토가 들어와. 근데 이 사주팔자 공부가 안 되면 이 무당 아줌마는 기해년의 기자가 토인지 수인지 화인지 구분도 못해.
그냥 내년 돼지띠 이걸로만 알고 있는 거야. 그냥 돼지띠니까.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좋은 삼재 나쁜 삼재 구별을 못하는 거지. 내년에 기토가 들어오잖아. 근데 그 사람 사주팔자에서 예를 들어서 수가 물숫자가 많아서 토가 필요한 상황이야. 토가 용신이야. 예를 들어서 수호신. 토가 용신이야. 그런 경우에는 내년에 기해년 기토가 들어오니까 토의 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토가 용신인데 사주팔자에서 닭띠를 찾는다면 기유생, 기토가 들어오잖아. 기유생. 거기다가 내년에는 기해년. 쉽게 말하면은 기해년에 그 기토가 들어와서 이 기유생 닭띠가 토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내년에 기해년을 만나면서 좋은 운이 용신운이 들어오니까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일이 잘 풀리고 순조롭게 되고 돈이 잘 들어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좋은 삼재일 때 나쁜 삼재일 때 모두 삼재풀이를 다 해야 되냐 물어봤잖아. 이 사람은 대운이 들었고 또 내년 운에서 또 좋은 기운이 용신운이 왔고 삼재풀이는 예,
선생님, 그러면요. 기, 기해인데, <clears throat> 기토가 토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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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기가. 해는 물이잖아요. 좋은 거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일단은 좋은 거 안 좋은 거 같이 들어오는데 기해년 하면은 수의 기운보다 그 기해년의 그 기토, 토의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토의 기운이 강하다고 보시면 돼. 거의 한 대충 추리를 하면 한 70대 30 정도로 기토의 운이 70% 작용을 하고 수의 운은 약하게 이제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의 토기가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 토의 기운이. 무술년도 토의 기운이고 기해년도 토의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밑에 거로 중심을 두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사주팔자에서 토기가 필요하다 하면은 요 기해년이 요 사람한테는 좋은 운이죠. 그러니까 이 기유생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또 뭐 정사생, 뱀띠잖아요. 이 사람 사주에서 토를 원한다. 토가 필요하다면은 내년에 그 운을 만나는 사람들은 좋은 삼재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삼재풀이를 굳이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안 해도 되냐? 운이 들어있고 대운이 들어있고 좋은 삼재니까. 왜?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좋은 운이 왔으니까 나쁜 일보다는 좋은 일이 많거든.
근데 선생님 사하고 해하고 충이 맞잖아요.
충 같은 경우는 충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에요. 충이 돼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충돌이라는 거는 안 좋은 기운을 충돌할 때 안 좋은 일이 생기는데 대부분은 이제 뭐 변화수나 이동수 뭐 그런 거를 암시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올해가 2018년도가 무술년이잖아요. 기잖아. 그럼 이 개띠인데 올 연도에 용띠가 무조건 충됐다고 해서 다 안 좋을까?
이 대한민국의 용띠는 무조건 충됐는데 다 뒤집어지고 막 사고나고 무조건 다 안 좋을까요? 충돌됐다고? 그건 아니거든. 근데 충돌이 돼서 좀 안 좋은 일이나 사건이 생긴 사람도 있겠지만 충돌이 돼서 뭔가 변화를 주면서 좋아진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충돌이 돼서 뭔가 옮기게 된 거야. 아, 이 사람이 나가라고 한 거야, 공장. 안 나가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나가라고 하니까 어떻게 알아봐서 어떻게 나갔어. 근데 나갔는데 나가고 나서 잘 되는 거야. 교통편도 편하고 사람들도 막 들어오고 해서 움직여 놓고 나서 돈이 막 들어오네? 이 사람은 충돌돼서 오히려 나가서 좋아진 경우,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지 충돌됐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사주팔자 구성을 보고 좋은 기운이 온 건지 나쁜 기운이 온 건지 그거를 볼 줄 아는 점쟁이라고 할게요. 그거를 볼 줄 아는 점쟁이만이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을 합니다. 그러려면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을 하려면 이 만세력이 있어야 돼요. 만세력을 본다는 거는 사주팔자가 공부가 돼야 된다는 거고, 이 만세력을 보고 사주팔자가 공부가 된 무당, 무속인만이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을 할 수 있고요. 그냥 신들린 무당들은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구별을 못해. 그러면 이제 점사 볼 때 굿이라도 뛰고 부적이라도 뛰고 삼재풀이라도 뛰어먹으려면 무조건 악삼재다. 너 재수없어서 사고 나서 다리 부러진다. 응? 니네 충돌돼 갖고서, 응? 부부싸움 난동난다. 응? 뭐 자식이 뭐 사고 난다. 죽는다. 무조건 안 좋게만 얘기해갖고 무조건 삼재풀이를 강요를 하게 됩니다. 공부가 안 됐으니까 무조건 삼재라는 건 나쁘다는 인식으로 가는 거야. 복삼재인지 악삼재인지 구별도 못하는 무당이 많거든요. 왜? 이거 공부가 안 됐으니까. 사주팔자 운 흐름을 볼 줄 알아야만이 이거 구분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구분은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진짜 신통방통한 신명이 오시고 대신할머니가 오시고 신통방통한 천상동자, 용궁동자, 산신동자가 실려갖고 신통방통하게 점사를 본다면 좋은 삼재, 나쁜 삼재 구별을 할 것도 없어. 그냥 신통하게 그 신들이 다 이야기해 줄 거니까 굳이 구별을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삼재가 안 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뱀띠, 소띠, 닭띠 이외에. 그럼 이 사람들은 삼재가 아니니까 모두 다 좋으냐? 어? 그건 또 아니거든요. 삼재가 아닌 띠들 있잖아. 뱀띠, 소띠, 닭띠가 아니야. 이 사람은 돼지띠야. 이 사람은 뭐 말띠야. 말띠는 올해 삼재 끝났어. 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뭐, 예? 뭐 범띠야. 그럼 돼지띠 해야 이 사람들은 뭐, 어? 다 잘 되나?
그 사람들 삼재 이외에 띠들도 안 좋을 수도 있고 죽는 경우도 있고 소송 문제 관재가 걸려서 교도소 가기도 하고 사고 나서 병원 가서 수술하기도 하고 합니다. 뱀띠, 소띠, 닭띠 2019년도 삼재인데 그 띠들 말고 이외의 사람 띠들도 안 좋은 일이 터져. 그거를 뭘로 구분을 할 건데? 물론 신통방통한 신이 오면 알려줘. 하고 수가 있다 어쨌다. 그러니까 신들이 전하는 말대로만 하면 돼. 그런 경우는. 근데 공부가 안 된 사람은 그런 거를 그래서 예측을 못 하는 거예요. 공부가 안 됐기 때문에 예측을 못 해. 그리고 신명이 와서 맨날 실려서 안 알려준다고 하더라도 영특하고 <clears throat> 지혜롭고 이 사주 공부가 정확하게 많이 된 사람은 그 사람의 운 흐름을 어느 정도 흐름을 정확하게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신에서 안 알려줘도 점사를 볼 수가 있는 거야. 가끔 무식한 무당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주팔자는 통계학이다. 무당들이 그렇게 디스를 해요. 사주팔자는 통계학이고 철학관이야. 철학하는 사람만 하는 거야. 물론 그 말도 맞아요. 그렇지만 명리학을 하고 사주를 보는 사람 중에 신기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영통하고 신기가 있는 사람은 같은 사주를 보더라도 틀립니다. 사주를 보면서 무언가 튀어나와. 이 학문에 없는 그 무언가가 나옵니다. 그게 영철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철학, 신철학. 또 그 영적인 신적인 기운이 없이 사주만 갖고 하는 사람들은 물론 통계학에 가능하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 영화로도 제작이 됐는데 그 돌아가신 분인데 박재환이라는 분이 선생님이 계세요. 철학하신 분인데 그분도 대전에 있다가 뭐 부산에도 있었고 그분은 사주를 보신 분인데 전해들은 이야기로는 몇 월 올해도에 8월 달에 당신네 집에 8월 달에 불이 나. 조심해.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8월 달에 불이 난 거야. 자, 사주에 불 난다고 나올까요? 어? 물론 그 달에 수는 안 좋을 수 있겠다라고 예측은 되지만 사고로 날 건지 넘어질 건지 도둑이 들 건지 불이 나서 안 좋은 일이 생길 건지 그것까지 예측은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사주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 양반은 니네 집에 8월 달에 불 날 수 있으니까 불 조심해 했는데 진짜 불이 난 거야. 그 사람은 그 불난 걸 어떻게 맞추느냐? 그 사람 밑에서 공부한 제자들, 똑같이 공부한 제자들은 그거를 못 따라가는 거야. 똑같은 사주 공부를 했는데 그 선생님만큼 못해.
왜? 그거는 알려줄 수도 없는 거야. <laughs> 그 사람만의 기운이라 이거는 뭔가 이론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야. 기본 뼈대는 알 수 있겠지만 물이 쳐들어올지 불이 나는 건지 강도가 드는 건지까지 어떻게 아나? 그것까지 이야기한 분이 박재환이라는 분이 계신데 아마 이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분 이름을 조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분은 사주를 봤지만 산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7일 기도도 하고 21일 기도도 하고 100일 기도도 하고 동굴 같은 데 가서 기도를 하면서 철학 공부를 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분은 철학만 하신 게 아니지. 사주로 철학으로 봤지만 이 신의 기운이 신기가 있었던 분이에요. 신기가. 그렇기 때문에 사주를 보면서도 일반 그 사주 보는 사람이랑 다른 경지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무당들이 사주를 보고 이거 푼다고 해서 그 사람 저거 철학관이야? 뭐야? 이렇게 디스하는 그 무당들도 봤는데 참 무식한 무당이에요, 그거. 공부가 안 되고 무식하니까 무조건 철학관으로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뭔가 다 다르거든요, 그 기운 자체가. 그래서 요 공부가 돼야만이 운 흐름을 알게 되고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그것이 구별이 가능하고, 그래서 일반 무당들, 무속인들은 제가 뭐 디스하는 건 아닙니다. 무당들의 특징, 특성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무당들은 좋은 삼재, 나쁜 삼재 구별을 학문적으로 거의 못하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진짜 신기가 와서 신이 실려서 이야기한다면은 삼재를 떠나서 좋은 일이 있는지 안 좋은 일이 있는지 뭔가 막 알려주고 뭔가 명확하게 막 맞추는 그런 거는 있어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제 장점, 단점이 있는데 조금 이제 공부가 되신 분들, 무당님이나 무속인들은 그거를 조금 가릴 수는 있겠지만 공부가 많이 안 된 그런 분들은 거의 구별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삼재, 나쁜 삼재. 그래서 아무튼 운이 들어있거나 좋은 삼재일 경우에는 삼재풀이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예, 예.
운이 좋으면 삼재도 피해 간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삼재의 의미가 크게 없는 거잖아.
예, 예, 맞아요.
운이 좋으면 괜찮은 거고, 운이 나쁘면 그런 거지.
예, 맞아요. 예,
이게 삼재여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삼재 그게 재앙이거든.
응.
재앙, 안 좋은 일이 재앙이 생긴다. 그 사람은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재앙이 안 오는 거죠. 그 삼재가 없는 거지. 그 사람은. 그래서 그러고 오히려 운이 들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생기지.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운이 나쁜 사람은 어차피 안 좋은 운이니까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러면 그거랑 삼재랑은
똑같은 거요.
아니, 그러니까 운이 안 좋은 상태에서 삼재면은 더 안 좋은 건지.
더 안 좋죠. 매우 안 좋지.
어.
그건 운도 안 좋은 데다가 삼재까지 겹쳤으면 매우 흉하죠. 그런 경우에는 막 망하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막 별의별 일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터지고 발생이 돼. 그런 게 이제 좀 두려운 거지. 그런 일들 생기는 게 무서운 거지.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 들어있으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공부가 많이 되신 분한테 철학관 가서 사주풀이 하시면 운이 들었나 안 들었나 그거 보시면 운 들었으면 삼재라고 해도 뱀띠, 소띠, 닭띠라고 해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삼재가 아닌데도 조심을 해야 되는 경우는 뭐냐? 운이 흉한 운이 들어오고 안 좋은 운을 받는다고 하면, 응? 삼재보다도 더 흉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뱀띠, 소띠, 닭띠가 2019년도에 삼재가 들어오는데 무조건 나쁜 게 아니야. 그러면 그 뱀띠, 소띠, 닭띠 빼고 나머지 띠들은 다 잘 되나? 운이 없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 띠들도 안 좋은 일들이 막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게 삼재인 거야 또. 쉽게 말하면 삼재, 사재 뭐 안 좋은 재앙이 막 터지면 재앙이지 뭐. 삼재가 아니라고 해도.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게 이제 뭐 그 뱀띠, 소띠, 닭띠, 범띠, 말띠, 개띠, 돼지띠, 토끼띠, 뭐 양띠, 뭐 이렇게 원숭이띠, 쥐띠, 뭐 용띠 이렇게 묶여갖고 이렇게 이제 나가는 해로부터는 뭐 9년 만에 한 번씩 처음 스타트하는 시작부터는 12년에 한 번씩 주기로 움직이는 게 이제 삼재다라는 건데, 거기에 대운이 들어있고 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은 삼재가 아니라 좋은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삼재를 떠난 나머지 띠들은 삼재가 아니라 하더라도 재수 없는 일이 터지고 발생이 되면 그게 삼재인 거야, 재앙인 거야. 쉽게 말하면. 그래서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 아니고요. 무당님들이 지금부터 2019년도에 조심해야 될 띠 해갖고 유튜브 방송하는데 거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 방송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 방송 보면 오히려 헷갈리고 오히려 겁을 먹어. 그 방송 보고 겁먹기 전에 그냥 가까운 이게 사주 공부 되신 분한테 가서 본인 사주들 풀어보면 지금 운이 들었나 안 들었나 알 수 있어. 대운이 들어있거나 그러면 그 삼재 걱정 안 해도 돼요. 근데 아, 대운이 안 좋고 좀 운은 안 좋네요 라고 하면 그런 경우에는 믿음이 가는 무속인 분한테 찾아가서 액맥이나 홍수맥이 삼재풀이 같은 거는 하셔도 오히려 손해볼 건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뱀띠, 소띠, 닭띠라고 해서 무조건 가서 삼재풀이하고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는 거. 왜? 공부가 안 된 무당들은 무조건 겁부터 주는 거야. 그래야 뭐래도 뽑아먹잖아. 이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